연못이나 논에 떠다니는 소금쟁이 본 적 있지? 그런데 소금쟁이는 어떻게 물에 빠지지 않고 물 위를 마음대로 걸어다니는 걸까?
우리는 몸이 가볍잖니. 그리고 긴 다리 끝에 기름기가 있어서 물에 잘 뜬단다.
그렇구나. 슝, 슝.
우린 세 쌍의 다리를 가지고 있어. 가운데 다리에 힘을 줘서 슝 앞으로 나가고 뒷다리로 이렇게 이렇게 방향을 전환한단다.
긴 다리로 물을 퉁기며 미끄러지듯이 떠다니는 소금쟁이처럼 우리 친구들도 그럴 수 있다면 정말 재밌을 텐데.
이 앞다리는 먹이를 먹는 데 쓰인단 말씀. 쉿! 조용히 하라고! 먹이가 도망가겠어! 맛있는 벌레를 잡아볼까? 요 녀석! 물에 빠졌구나. 난 육식이라 이런 곤충들을 아주 좋아하지.
소금쟁이는 땅 위에 사는 곤충이 물에 빠졌을 때 물결을 통해서 위치를 알아내서 사냥을 해. 그리고 그 곤충의 체액을 빨아먹지. 수컷이 암컷에게 사랑을 고백하고 있어. 고백이 성공했나 봐.
냠냠냠. 짝짓기 중에도 이렇게 틈틈이 먹이를 먹어둬야 알을 낳을 수 있다고.
오늘은 이렇게 물 위의 비행사, 소금쟁이에 대해 알아봤어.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친구를 소개해줄게. 그때까지 안녕!